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고일, 고이 내신 준비 어떻게 하는지 중간고사 계획을 예시로 조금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정시 공부한다고 까불면서 갑자기 내신 접는다는 친구들이 계속 보여서 그러는데, 어차피 내신은 일주일 정도에서 한 십이 일 정도, 아니면 많게 잡아봤자 이 주, 진짜 많이 잡아도 십사 일입니다. 이거 시험 보는 시간까지 합쳐서 해요. 여러분이 만약에 요 기간 안에 어차피 점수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두 달, 세 달 줘도 어차피 점수 안 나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을 좀 잘 점검해 보시고, 정시로 가실 분들은 요런 거 좀 보시면서 아, 요 정도만 해도 괜찮겠구나 생각하고 넘어가면 되고, 고일 같은 경우에는 어, 아직 희망이 있으니까 내신 최대한 열심히 한다는 생각으로 고일은 조금 모의고사 비율보다 내신 공부 비율이 조금 더 높을 겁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중간고사 예시고요. 중간고사 날짜는 한 이쯤으로 잡겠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가르친 학생들이 한 이쯤에 봅니다. 그리고, 어, 이거보다 좀 더 빨리 보는 학생들은 몇 개 좀 잘라내면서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해 보시면 되고, 이거보다 늦게 보는 학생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모의고사가 겹치기 때문에 그건 좀 이상합니다. 자, 일단 일 학년 주황색, 이 학년 초록색, 공통 하늘색 다 해라 이런 겁니다. 알겠죠? 자, 일단은 여러분이 만약에, 어, 내가 정시 파이터야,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할 거야 라는 마음을 진짜 먹었어. 그리고 고일이지만, 어, 이 학년 거 모의고사 풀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고이 같은 경우에는 고이 애들은 다른 학년 거는 일 학년 것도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삼 학년 것도 풀어보세요. 아직 시간 굉장히 여유롭게 줬고요. 모의고사 오답 정리랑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삼 일이면은 하고도 남습니다. 만약 이것도 못하겠다 그러면은, 어, 자신의 그 목표를 조금만 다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주말인데요. 이번 주죠. 이번 주 주말에는 이제 수학 위주로 하세요. 그냥 웬만하면 그냥 수학 위주로 하세요. 알겠죠? 다음 주까지도 수학 위주로 하는데 계속 평일에는 수학 위주로 하세요. 평일이고요. 이게 주말입니다. 주말. 평일이고 주말인데 수학 위주로 계속 하시다가, 저 같으면은 지금 실제로 이제 방학 때부터 계속 달려왔기 때문에 수학하 개념 같은 거는 한 번쯤은 다 했을 거예요. 근데 한 번쯤 더 복습을 하고 센 같은 거 한번 푼다 이런 마인드로 가시고, 센 다 풀었으면은 개념 원리랑 알피엠 또는 여기 마플 시리즈들 있잖아요. 이 친구들 풀어도 되고, 문제집 어떤 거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유형서, 개념서 여러 가지 풀면 되고요. 자, 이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 한꺼번에 보는 학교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뭐, 아, 이거 못하겠다면 주말에 개념 한 번씩 더 확인해 보시고 최대한 수학 위주로 하세요. 최대한 수학 위주로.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선생님 저 모의고사 끝났어요, 복습했어요 하면은 그냥 바로 일로 넘어와서 하시면 돼요. 알겠죠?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바로 넘어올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국어나 영어 같은 거 오답 정리하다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정리해 놓은 게 어차피 내신에 영어 같은 거는 모의고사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모의고사 오답 정리를 완전 꼼꼼하게 해주셔야지 어차피 내신도 대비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때 되게 중요하죠. 추석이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추석 때 어디 놀러 갈 생각하지 마시고요. 놀러 가면 어차피 답이 없습니다. 이거는 저도 학생들한테 맨날 말하지만 추석 때 놀 거면은 어, 수능 끝나고 놀아라 라고 하는데 추석 때 어차피 놀 바에 한 두세 달 동안 수능 끝나고 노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가족 그 뭐 특별한 상황이 생겨가지고 우리 가족은 뭐 추석 때 어떻게 가야 돼요. 그런 분들은 제가 딱히 뭐라 할 게 없는 게 어차피 뭐 자기가 그 정도 상황에 처해져 있으면은 알아서 판단해가지고 뭐 엄마 갔다 와 이런 식으로 하던가 아니면은 더 열심히 하세요. 그냥 다른 날에. 알겠죠? 저는 추석 때 노는 거 비추천드립니다. 추석 때 노는 거는 고등학생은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어차피 상위권 학생들은 안 놀러 갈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수학센을 한 번 더 푸세요. 웬만하면 한 번 더 푸시고 마플이나 알피엠 같은 것도 풀 수 있으면 더 푸시고, 이때 이 학년 친구들은 이제 정시 공부하면은 강기본 같은 거 한 번씩 더 때려 박아 넣으시고, 이거 다 했으면은 뭐 영어 조금씩 해도 됩니다. 이때 조금씩 많이 하는 거예요. 이때 어차피 공부 시간 육십 시간 정도 나오거든요. 뭐 어림 잡아서 그냥 대충 잡아도 육십 시간 정도 나오니까 요때 웬만하면 최대한 수학을 위주로 많이 하던가 아니면은 자기가 부족하다 싶으면은 국어 영어 같은 거 최대한 챙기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 평일이 되면요, 잠깐 목금이 평일이 있는데 이때 어, 저 같은 경우는 학교 시험 기출지 좀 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줄 거고, 뭐 학원을 안 다니는 학생들은 어려운 수학 문제, 기출 문제 같은 거 있잖아요. 자이스토리나 이런 거 푸시면 돼요. 알겠죠? 그렇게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학교 시험 기출이 없어요. 어떡해요? 가 아니라 그냥 어려운 문제 풀면서 사고력을 기르는 시간을 많이 가져가세요. 자, 그리고 나서 주말이 또 돼요. 주말이 또 되면은요, 이제는 한 번쯤 학교 수업 들은 것들 필기한 거랑 학습지랑 그런 거 복습을 해주시고, 자, 여기서 질문도 많은 게 수행평가 질문이 있어요. 수행평가 질문인데 이거는 제가 그 수행평가마다 좀, 좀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수행평가 준비해야 되는 분들은 요럴 때 시간 써서 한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이런 시간에 수행평가를 썼어요. 이런 시간에 수행평가를 썼어. 그러면은 요때 와서 공부를 더 하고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자신들 학교 스케줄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여기선 이 학년하고 삼 학년, 아니, 일 학년하고 갈라지는 게, 얘네는 이제 과학이 좀 어려워요. 과학이, 통합과학이 좀 어렵기 때문에 사회는 그나마 할만하거든요. 그래서 음, 최대한 이 시간에 완자랑 이런 거 좀 풀면서 수학 어려운 문제가 핵심이에요. 해서 좀 넘어가요. 이때 최대한 수학을 많이 해놔야지 나중에 이때 몰빵해서 복습할 때 마음 놓고 과학하고 사회 막 이런 암기 과목 위주로 쭉쭉쭉 한국사랑 해나갈 수 있습니다. 학교마다 교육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과목의 특성은 이제 어, 자신들에 맞춰서 아, 이 정도 하면 되겠구나 보시면 되고요. 저는 한 시험 이 주 전부터는 영어 본문 외우기 시작해 주시면 좋다고 생각해요. 뭐 내신이나 대비 학원 같은 거 다니는 경우에는 쭉쭉 나가시면 되고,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속 수학하세요. 이때 어차피 수학에서 승부가 나거든요. 확통이랑 미적이랑 이런 걸 같이 보는 학교도 있어요. 그런 학교는 특히나 수학을 더 많이 하시고, 아, 선생님 저희 학교는 수학은 하나만 보는데 다른 과목이 너무 어려워요 하면은 뭐 이런 거 바꿔가지고 어려운 문제 풀기를 뭐 암기 과목 대체해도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이제 주말에 벼락치기 시작하시면 돼요. 어차피 탐구 과목이란 게 벼락치기 할수록 효율이 더 좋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세 시간씩 뭐 육십 일 하는 것보다 한 열 시간씩 몰아서 삼 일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고 수능 특강 연계되는 학교들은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못 채운 것 좀 채우시면서 어차피 시간은 여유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때 또 이벤트가 있어요. 임시공휴일 이번에 지정된 것 같은데 국군의 날 하고 뭐 퐁당퐁당 쉬면서 여러 가지 공부하다 보면 한 삼사십 시간은 나오니까 이때 충분히 공부 활용하시고, 그 주말 이제 마지막에 들어갈 때 조금 자면서 컨디션 회복 좀 하세요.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은 일단 뭐 계속 암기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벼락치기 예시를 좀 들어줘야 되는데, 음, 벼락치기 예시를 좀 들겠습니다. 벼락치기 예시를 어떻게 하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예를 들어 첫날에 국어랑 과학을 본다고 칠게요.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보죠. 그 다음에 뭐 영어랑 뭐 사회 이렇게 보거나, 그 다음에 이때 하, 하루 쉴 수 있죠. 이때 엄청 중요합니다. 이때 아마 쉬고 이때 수학을 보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해서 과목이 뭔가 있겠죠. 그걸 볼 텐데 그런 거는 이제 자기가 알아서 하면 되고, 예를 들어 볼게요. 아침에 어떤 식으로 시간을 배분하냐면요. 전날에 이제 시월 육일이죠. 시월 육일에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에 이제 쭉 공부하다가 한 이십사 시쯤 자요. 자요. 잔 다음에 국어 시험을 아침에 봐요. 아홉 시쯤 보겠죠. 보고 끝나면은 열두 시쯤 끝납니다. 이때 시월 칠일이 돼 있겠죠. 그럼 이 상황에서 좀 자요. 잠을 좀 자거나 아니면 이때 한 두 시까지 공부하거나, 수학이 없으면 일찍 자, 자지 말고 그냥 암기를 좀 더 하고 자세요. 주무세요. 알겠죠? 수학 있는 날엔 일찍 자고 자요. 좀 자면 한 두 시에서 세 시 됩니다. 요때 이제 다음 과목 시작해요. 다음 과목 쭉 해서 다음날 여덟 시까지 해요. 그냥 여덟 시까지 하고 쭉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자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두세 시간씩 자면서 벼락치기를 쭉 하거든요, 보통. 근데 운이 좋은 게 이때 쉴 수 있는 시간이 잠깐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날 터트리고, 이날 이제 준비를 많이 했죠. 이날 준비를 어떻게 하냐면은 삼 일 동안 준비를 하는 겁니다. 첫날 시험을. 첫날 시험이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한 이 일, 삼 일 정도 미리 준비해놓고 컨디션 조절하고 이때 밤새서 벼락치기 한 다음에 이때에서 이때 넘어올 때 벼락치기 하는 거예요. 밤새서. 완전 진짜 그냥 깡 날밤 새거나 어떻게 그거 알아서 하시면 되고, 하루에 뭐 두 시간, 세 시간 자고 시험 봐도 괜찮은 과목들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는 밤새서 보시고, 자기가 밤새서 너무 힘든 사람이다 그러면 밤새지 말고 균일하게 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험 보기 전날에는 한, 한 시간 자고 아니면 아예 안 자고 다음날에 자는 전략을 좀 취했는데 차라리 이게 좀 더 낫더라고요. 그냥 아예 안 자는 게 덜 피곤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회복 좀 하고 또 밤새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금방 끝나요. 뭐 당연히 금방 끝나진 않겠지만 벼락치기 할 때는 저는 정리를 해주냐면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예를 들어 제가 이제 과학이 다음날 있어요. 과학이 다음날 있고 오늘 시험을 봤어. 오늘 시험 봄. 그러면은 그 전에 이제 첫 시험이기 때문에 첫 시험엔 좀 자고 회복을 시켜서 들어옵니다. 들어오고 오늘 시험 보고 한 두 시 정도쯤에 자요. 두 시까지 자요. 그 다음에 점심 먹고 일어나서 쭉 해서 다음날 아침 여덟 시까지 공부를 해요. 아침 여덟 시까지 공부하고 등교한 다음에 시험 보고, 그 다음에 시험 보면은 보통 이제 두 시, 세 시 정도까지 끝나요. 그러면은 한 다섯 시 정도까지 잔 다음에 쭉 다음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이때 한글날 있어서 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이 전략이 잘 먹힐 수도 있습니다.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요거 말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나는 한 두 시 자고 하고 두 시 자고 하고 두 시까지 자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여섯 시간씩 계속 자면서 공부하는 방법도 괜찮아요. 알겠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이 시험 끝났다고 인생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정시로 틀어버릴 사람들은 빨리 틀어버리고요. 일로 완전히 틀어버리고 이제 그 다음 미련을 버리시면 됩니다. 그냥 일주일만 공부해도 돼요 이제. 알겠죠? 그 상태로 쭉 하시다가 바로 정시 준비하시고 시월 모의고사가 시월 십오일에 있습니다. 시월 십오일에 모의고사가 있는데 이번 연도는 특이하게 시월에 봐요. 그래서 십오일에 모의고사가 있기 때문에 이때 준비를 해서 철저하게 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마 준비할 시간이 많이 짧아가지고 등급컷이 많이 낮을 거예요. 그래서 좀 힘들 거고 완전 정시 파이터다. 그냥 다 버리고 그냥 이거 준비하세요. 알겠죠? 그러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들 화이팅! 감사합니다.